조식 먹으라는데 일찍 오니까 이렇게 여기 해주는군요. 그래서 오믈렛을 주문했습니다. 맛있어 보이는데요? 아, 맛있어 보여서 더 시켰습니다. 골라서 넣을 수 있는데 다 넣어달라 그랬어요. 양파랑 오이랑 치즈 같은데 다 넣었습니다. 마지막 아침입니다. 아침을 호텔 조식으로 먹고 있네요. 어제랑 구성이 조금 달라요. 개인적으로 어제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아까 시켰던 계란 요리가 이렇게 또 나왔네요. 오늘은 노래도 좋고 좋습니다. 뭘 시켰는지 기억도 안 날 때 하나씩 계속 나오네요. 디저트입니다. 따뜻한 우유와 커피와 함께 먹는 디저트. 네, 이렇게 한국으로 떠납니다. <laughs> 몽골 가방 잘 메고 다니네요. 그리고 이 어마무시한 이 캐리어. 어. 아, 몽골 재밌었습니다. 몽골 좋아요. 천장에 이런 장식물들이 있었네요. 되게 멋있는데 이거 이제 봤습니다. 열두 시에 만나기로 했고 체크아웃 하는데 사십 분을 기다렸어요. 로비에서. 아유, 그래도 이렇게 타고 갈 수 있는 서비스가 있어서 좋네요. 사십 분을 기다려가지고 타서 기분이 살짝 언짢기는 한데 그래도 다행히 잘 가고 있습니다. 와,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. 아, 제가 한 사십 분에 출발했고 여기는 지금 삼십 분? 한 이십오 분? 이쯤에 도착했거든요. 그러니까 한, 한 오십 분 정도 걸려서 왔죠. 엄청 빠르게 그래도 와줘가지고 다행입니다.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게 됐네요. 이렇게 징기스 진열이 되어 있는데 정말 희한하게 면세가 더 비싸요. 아, 마지막 남은 돈을 고비 초콜릿을 사는데 썼는데요. 이게 일 달러도 안 되는 돈이거든요, 지금. <laughs> 종이가 너무 많아. 한 이천백 뚜구리 정도 되는데, 아씨, 면세도 다 이게 오십짜리로 주고 이게 뭐 어차피 다 가도 이게 쓸모없는 돈인데 이게 정확하게 막 이게 천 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, 이게. 근데 지폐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, 이게 인간적으로. 아, <laughs> 진짜 이렇게 나왔습니다.